안녕하세요, 알리스토리입니다. 단위 상품이 아니 장바구니 합산한 금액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세 가지 할인 코드 준비했는데요. 삼 일간만 제공되는 번호이니 칠월 십일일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영상 아래 본문 링크를 통해 상품 페이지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늘어나는 전기 모기채입니다. 모기가 천장에 달라붙으면 기다리거나 휘둘러 떨어뜨려야 하는데요. 해당 제품은 무려 팔십 센티미터 가까이 늘어나는 스틱을 연결하면 천장에 붙은 모기들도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타입 C 단자로 충전하며 구십 도 회전하는 제품인데요. 거치해서 세워둘 수 있고 제공되는 마운트를 연결해 벽에 고정해서 보관할 수도 있습니다. 믹시 캐리어입니다. 믹시 제품은 디자인도 고급스럽고 편리한 수납 공간과 특히 바퀴가 정말 부드러워서 추천하고 싶은 캐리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롭게 출시된 제품인데요. 요즘 음료 거치대 캐리어가 많이 출시되고 있어요. 믹시 제품은 휴대폰 거치대까지 장착된 제품입니다. 없을 땐 모르지만 사용해보면 정말 편한 제품 있잖아요. 믹시 제품이 딱 그런 제품이에요. 양쪽 모두 지퍼로 고정할 수 있어 좀 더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저는 화이트 제품으로 구매해봤는데요. 촌스러운 백색이 아닌 고급스러운 화이트 컬러입니다. 하기비스 맥세이프 SSD 케이스입니다. 요즘은 아이폰으로 동영상 촬영 많이 하는데요. 포케이 육십 프레임 같은 고사양 촬영은 용량이 부족해 사용하기 부담스러운데요. 최대 이 테라 용량까지 지원하는 맥세이프 SSD 케이스입니다. 포케이 ProRes 육십 프레임까지 촬영할 수 있고 십 기가의 굉장히 빠른 전송속도 보여주는데요. C단자 두 개가 내장되어 사용하는 동안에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백 와트 피디 충전 지원에 SSD 인클로저 기능뿐만 아니라 확장성까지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인클로저 자체가 맥세이프 링 역할을 해서 맥세이프 쿨러나 그립톡 등 맥세이프 액세서리 사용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바퀴 달린 애완동물 이동장 캐리어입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 접어서 보관할 수 있는데요. 일 층과 이 층 제품 중 선택할 수 있어요. 바퀴가 달려 캐리어처럼 좀 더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데요. 측면 수납 공간으로 다양한 소지품 보관도 가능합니다. 모든 측면 메쉬망 창으로 가리거나 열어둘 수도 있어요. 바닥면 부드러운 매트도 깔려있는 제품입니다. 어택샤크의 엑스 식스 게이밍 무선 충전독 마우스 세트입니다. 마우스와 충전독 C케이블과 그립 테이프가 포함된 제품이에요. 오십육 그램의 굉장히 가벼운 제품으로 무선과 유선 블루투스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어요. 터치하여 알지비 조명을 끌 수도 있습니다. 육 단계 최대 이만 육천 디피아이 레벨을 탑재하고 레벨에 따라 마우스 불빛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전용 프로그램 설치하면 다양한 매핑도 가능합니다. 완충하면 최대 육십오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샤오미 미지아 에이치 오공일 헤어드라이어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커피 한 잔도 안 되는 삼백사십오 그램이라는 굉장히 가벼운 무게로 손목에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크기도 작아 여행 시 휴대하기도 좋은 제품입니다. 후면 엘이디를 통해 바람 종류에 따라 컬러로 표시되고요. 퍼플, 화이트, 블랙 세 가지 색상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천육백 와트 십일만 알피엠에 육십이 미터 퍼 세컨드로 바람세기 굉장히 좋아요. 디자인 심플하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데요. 해당 제품은 노즐이 없는 에이치 오공일 에스이 제품이 아닌 노즐이 포함된 에이치 오공일 제품입니다. 오후 두 시 전 주문 시 당일 출고되는 제품이에요. 사천 와트 고용량 제품으로 전원 스위치 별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무려 다섯 개의 에이씨 단자와 네 개의 C단자, 네 개의 A단자 사용할 수 있는데요. 유에스비 단자 여덟 개 모두 맥북이나 패드, 노트북 등 최대 육십오 와트 피디 충전 가능합니다. 허용 전력량을 장시간 초과할 경우 안전을 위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며 하단 리셋 버튼을 통해 다시 사용할 수 있어요. 급속으로 충전하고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충전 속도를 조절하여 과전류, 과부하, 과전압을 방지하고 정전기를 최소화하는 접지형 플러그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드선 길이는 이 미터입니다. 차량용 통풍 시트입니다. 두 가지 컬러 중 선택할 수 있고 팬의 개수에 따라 세 가지 옵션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오토 기능이 있는 제품으로 십이 볼트 열여섯 개의 팬이 장착된 제품입니다. 시트에 앉으면 자동으로 켜지고 사용하지 않을 때 자동으로 꺼지는 제품입니다. 삼 단계 풍량 조절 있고 이질감 없이 잘 어울리며 바람이 시원하다는 국내 후기가 많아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벤지 남성용 확장 백팩 가방입니다. 평상시 슬림한 백으로 사용하고 여행 시 삼십칠 리터 또는 사십오 리터까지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확장 시 캐리어처럼 분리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에는 태블릿이나 노트북을 넣을 수 있는 별도 포켓도 제공합니다. 유에스비 단자 내장되어 있어 가방 안에서 보조 배터리 연결 후 내부나 외부에서 충전도 가능합니다. 네 가지 색상 중 선택할 수 있고 캐주얼이나 정장에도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판매하는 셀러만 스무 명이 훌쩍 넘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 바퀴 달린 접이식 보관함입니다. 바닥을 제외하고 모든 면 오픈할 수 있는데요. 사용하지 않을 때 접어서 보관할 수도 있어요. 리빙박스는 쌓아두고 사용하기 좋지만 아래 쌓아둔 물건을 꺼낼 때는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니에요. 해당 제품은 위에 뚜껑뿐만 아니라 측면 네 곳 모두 오픈할 수 있어 쌓아둔 박스를 힘들게 내릴 필요 없이 어느 방향에서도 쉽게 물건을 넣었다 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초경량 접이식 침대입니다. 한국인 후기만 천 건이 넘어 참고하기 좋은데요. 보통 야전 침대 오 킬로그램 이상 하잖아요. 해당 제품은 전체적으로 고강도 알루미늄 재질로 약 이 킬로그램 정도밖에 하지 않아 매우 가벼운 편이에요. 전체 길이 백구십 센티미터이며 접었을 경우 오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수납이 편리해 휴대하기도 좋은데요. 파우치도 제공됩니다. 베이지와 카키, 블랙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백 와트 지에이엔 투 충전 어댑터입니다. 국내 발송인 만큼 오후 두 시 전 주문 시 당일 출고되는 제품이에요. 유에스비-C 포트 세 개와 유에스비-A 포트 두 개, 다섯 개의 포트로 최대 이백 와트 지원하며 단일 출력 시 C단자에서 백 와트 지원하기 때문에 노트북이나 태블릿뿐만 아니라 맥북 프로까지도 최대 출력으로 충전이 가능해요. 노트북 두 대를 동시 충전도 가능합니다. 유엠투 네이버 톡톡이나 카카오 채널을 통한 상담도 가능합니다. 엘이디 천장 선풍기 등입니다. 일 년 넘게 사용해보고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제공하는 리모컨을 통해 사용할 수 있고 휴대폰 앱을 통해 원격 제어 가능하며 음성 제어도 가능합니다. 세 가지 색온도 조절과 같은 온도색에서 밝기 조절도 가능한데요. 육 단계 풍량 조절도 가능합니다. 에어컨을 틀면 서큘레이터 역할로 시원함이 배가 되는 것 같아 더욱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제품보다 안방이나 거실처럼 좀 더 넓은 공간에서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 우리나라 리뷰인 만큼 인기 많은 제품이에요. 한국어 설명서와 리모컨이 포함된 제품인데요. 세 가지 조명 온도와 밝기 조절 가능하고 육 단계 풍량 조절과 시간 예약도 가능합니다. 세 가지 색상 중 선택할 수 있고 두 가지 크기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기비스 아이피에스 모니터 유에스비 허브입니다. 티에프와 에스디 메모리 슬롯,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 두 개 지원해 동글이나 마우스, 키보드 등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는데요. C단자 두 개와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삼 점 오 밀리미터 옥스 단자 지원해 맥이나 피씨에 연결하여 사용할 수도 있어요. 사진이나 영상을 시청할 수 있고 아이다 육사의 모니터링 기능도 가능해요. 옛날 컴퓨터의 모습으로 레트로 감성이 느껴지는 하기비스 아이피에스 모니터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오 단계 밝기 조절도 가능합니다.